사도행전 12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2장 1절에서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헤롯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 몇 사람을 해하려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서 맡겨 지키고 유월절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를 통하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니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주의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5절의 말씀이 키 말씀인데요. 핍박 중에 교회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기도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핍박 중에 교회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 초대교회가 폭풍 속에서 피어난 꽃처럼 예루살렘 교회에 5,000명, 3,000명의 많은 사람들이 회심하는 역사가 일어났고요. 그러나 스데반 순교에 의해서 이 예루살렘의 성도들이 사도들을 빼고는 모두가 흩어지면서 곳곳에 복음을 전했는데, 특별히 우리가 어제 봤듯이 사도행전 11장의 안디옥 교회의 부흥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부흥 뒤에는 이렇게 큰 폭풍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교회가 부흥하자마자 1절에 보니까 헤롯 왕이 이제 몇 사람을 죽이고자 합니다. 특별히 2절에 보니까 야고보가 죽게 되었고요. 야고보가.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이 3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들을 보며 정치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는 이 유대인들과 헤롯의 관계 속에서 유대인들이 이 모든 일들을 좋게 여기는 걸 보면서 3절에 보니까 베드로도 잡아서 이제 감옥에 잡혀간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laughs> 핍박과 이렇게 하나님의 큰 기둥인 야고보가 순교를 당하고 또 베드로가 이제 감옥에 갇힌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이 초대교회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들은 무엇이냐면 무엇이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기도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까요? 물론 베드로의 석방을 위해서 기도했겠지만 이 기도할 수 있었다라는 것은 바로 헤롯 왕보다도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보다도 하나님이 크신 분임을 인정하고 그래서 그 크신 하나님 앞에 이 모든 상황을 가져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믿음이 이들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위기의 상황 가운데 교회는 회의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결사대도 조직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그들이 아는 사람들의 인맥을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을 무마시키기 위해서 하지 않고 교회가 예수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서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생각하고 싶은데요. 기도에 관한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뭐냐면 이 상황 속에 5절에 보니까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세 가지의 단어가 나옵니다. 교회가 나오고요. 또 하나는 간절히 나오고 기도하더라. 세 가지의 단어가 나옵니다. 교회, 하나님 앞에서 이런 핍박과 고난과 환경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그들은 함께 모여서 믿음의 기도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모여서. 자, 교회가 기도하는 것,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 특별히 이 기도가 담대하게 믿음의 기도였다라는 것이 헤롯 왕보다도 크고 이 종교 유대인들보다도 유대 종교인들 지도자들보다도 훨씬 크신 그 하나님 앞에 이들이 함께 모여서 핍박의 상황 속에서도 담대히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18장 19절에도 보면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첫 번째로 이 교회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드린 이 기도는 믿음의 기도, 교회가 함께 했던 합심의 기도. 예. 베드로의 감옥에 갇힌 베드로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했지만 또 이 복음의 전파를 위해서 함께 모여서 담대하게 그들이 기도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믿음의 기도, 함께하는 합심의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여기 보면 간절히 기도했다라고 했어요. 간절히 기도했다라는 것. 예, 간절함의 기도는 이들이 이 가운데 목숨을 걸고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목숨을 걸고 간절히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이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 그들을 도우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그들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5장 17절 18절에 보면 엘리야의 간절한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하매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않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이 기도는 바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그러한 기도입니다. 구약에서는 우리는 한나의 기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한나가 오랫동안 그가 하나님 앞에 자녀를 갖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오늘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는 기도의 그 모습은 간절히 기도하는 법, 생사가 걸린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 보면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여기 기도하더라라는 단어가 원래 원문에 보면 미완료 현재 분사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동작이 지속되고 있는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적어도 갇혀 있는 동안 이들은 지속적으로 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12절에도 가면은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들이 거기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함께 모여서 한 번 기도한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쉬지 않고 쉬지 않고 이들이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라는 것, 하루 이틀 기도하는 것은 쉽지만은 응답을 받을 때까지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것은 쉽지가 않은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가 있죠. 그 기도가 무엇입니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우리에게 비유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과부가 있는데 그 과부가 원한을 가진 그 원한을 풀 수 있는 그 사람이 재판장인 것을 알고서 끊임없이 찾아가서 그 원한을 풀어달라고 했을 때 그 원한을 이렇게 풀어줬던 것들을 보게 되어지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입니다. 밤낮 부르짖는 자들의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내가 오래 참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러므로 세 번째 우리가 기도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하나님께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죠. 세 가지를 오늘 여기에서 함께 배우게 됩니다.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교회는 함께 모여서 담대히 이 믿음으로 기도하는 이 기도가 있어야 돼요. 간절히 목숨을 건 생사를 참으로 생사가 걸린 것처럼 기도하는 간절한 기도가 있어야 되겠고요. 세 번째는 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세 가지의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럴 때에 6절에 보니까 이 장면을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 베드로가 이런 장면들을 나중에 풀려난 뒤에 이야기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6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 있었고요. 두 쇠사슬에 매여 있었고요. 파수꾼들이 문 밖에 이렇게 지키고 있었습니다. 근데 7절서부터는 응답이 일어납니다. 주의 천사가 나타나매, 첫 번째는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옥중에 광채가 빛났죠. 그리고 옆구리를 쳤습니다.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졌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손에서 그 쇠사슬이 벗겨지고 천사가 나타나는, 8절에 보니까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고 하면서 9절에 따라갈새 10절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납니다. 파수꾼들을 통과합니다. 그리고 문이 저절로 열려집니다. 천사가는 그때 떠나게 되어집니다. 7절, 8절, 9절, 10절. 이 기도 응답의 장면을 환상 가운데 상상 가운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쪽에서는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모든 쇠사슬이 벗겨지고 그리고 그 파수꾼들을 지나서 문이 열려서 이런 장면들을 베드로가 실제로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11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그때야 정신이 들었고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 베드로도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현실 속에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상할 수 없는 좋은 것들로 우리에게 채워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에게 묶여져 있는 모든 쇠사슬과 모든 감옥들의 문들이 다 열려지고 우리의 눈물의 그 장소, 어둠의 그 장소에 광채가 빛나며 천사가 나타나서 기쁨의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전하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이 환난과 핍박이 있는 이 초대교회에 죽음이 있고 하나님 감옥에 잡혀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성도들이 모여 함께 기도하고 담대히 기도하며 간절히 기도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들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둠의 시간들 하나님 참으로 군인들이 지켜있고 감옥으로 철저하게 막혀있는 그곳에서도 쇠사슬이 벗겨지고 광채가 그 가운데 가득하며 천사가 나타나서 문을 열고 파수꾼들을 지나게 하는 하나님의 이 기적과도 같은 놀라운 이 은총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음을 믿고 또한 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의 새교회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일깨워 주시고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을 주시고 생사를 가르는 그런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특별히 이 교회가 말씀과 찬양과 기도의 집으로 세워나가서 영혼을 살리는 귀하고 복된 교회로 세워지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한마음으로 묶어주시고 기도의 자리에 서서 만민이 기도하는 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의탁하오니 우리의 모든 기도에 좋은 것 선한 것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선교사님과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스코틀랜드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